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도행전 십이 장 사 절에 대한 헬라어, 그리스어 파스카에 대한 번역은 유월절이 아니라 이스터 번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유월절이 아니라 이스터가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부활절, 절을 지키고 있지만 그 명칭과 상징들이 성경적 근거 없이 이교 전통에서 유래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해야 하지만 그 방식은 반드시 성경적으로 순수해야 합니다. 저는 근본주의 침례교회의 입장에서 부활절을 어떻게 어, 바르게 기념할 수 있을지, 부활주일을 어떻게 바르게 기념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Easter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왔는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Easter는 원래 성경적 용어가 아닙니다. Easter는 고대 여신 이시타르 또는 게르만의 이스트르의 이름에서 유래된 겁니다. 다산, 봄의 재생, 계란, 토끼와 연결된 이교적 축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부활절 날짜는 성경이 아닌 춘분 후 첫 보름달 이후 일요일이라는 이방식 계산법으로 결정된 겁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성경의 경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너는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들을 섬기지도 말고 그들의 행위대로 하지 말며 오히려 그들을 철저히 뒤엎고 그들의 형상들을 완전히 부술 것이며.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은 성경 전체에서 이교 문화와 우상 숭배에 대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철저히 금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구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은 성경 전체에서 이교 문화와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철저히 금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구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을 보면은 이 말씀은 어, 특별히 오늘날 이스터와 같은 이방 전통이 교회 안으로 들어올 때 왜 그것을 분별하고 배격해야 하는지에 대한 성경적으로 강력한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자, 먼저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랬죠. 이스라엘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는 이미 우상숭배의 문화, 전통, 상징, 의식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그 우상들의 흔적까지도 철저히 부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교적 신들을 인정하는 것 자체를 죄로 여기십니다. 그들의 행위대로 하지 말고, 여기서 행위는 단순한 종교 의식이 아니라 삶의 방식, 문화, 풍습, 절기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즉 그들의 풍속이나 절기, 축제까지 따라하지 말라는 거죠. Easter 문화의 계란, 토끼, 그리고 부활절 날짜 등은 본래 이교 전통의 풍속이었습니다. 이대로 따라한다면 이 말씀에 의하면 그들의 행위대로 하지 말라는 명령에 정면으로 어긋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을 철저히 뒤엎고 그들의 형상들을 완전히 부술 것이며 단순히 참여하지 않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 하나님은 우상과 그 흔적들을 철저히 무너뜨리고 파괴할 것을 명하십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의 태도를 보여주면서 이교와의 완전한 분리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과 이스터 문화의 연결을 제가 도표로 작성해 봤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은 너는 스스로 조심하여 그들이 네 앞에서 멸망한 뒤에 그들을 따라감으로 올무에 걸리지 말고 또 그들의 신들을 따르며 물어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자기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가, 나도 가서 그와 같이 하리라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삼 절에 너희는 너희가 거하던 이집트 땅의 행위들을 따라 행하지 말고 내가 너희를 데려가는 곳 즉 가나안 땅의 행위들을 따라 행하지 말며 그들의 규례들 안에서 걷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터 문화에 대한 이 성경적 분별을 제가 도표로 만들어 봤는데, 성경적 명령은 하나님이고 방식은 매주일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것이고 십자가 빈 무덤 빵과 잔은 상징이고 명령은 우상문화 배격 철저히 분리하라는 겁니다. 이스터 문화를 따르면은 바로 이와 같은 어려움들이, 이와 같은 비성경적인 것들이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되 이방 전통과 혼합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은 단순한 역사적 명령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 안에 들어온 이방적 요소들, 이스터라는 이름, 계란, 토끼, 날짜 계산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분별 요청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에서 Easter는 정확한 번역인가? 그건 이미 말씀을 드렸었죠. 한 번 더 정리한다면 사도행전 십이 장 사 절의 Easter는 옳은 번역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에서만 파스카를 Easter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파스카라는 말 다른 곳에서 스물여덟 번이 나오는데 그때는 모두 다 Passover, 유월절로 번역을 했습니다. 본문의 문맥상 이미 유월절이 지난 무교절 기간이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헤롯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 로마 왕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이교 축제인 Easter를 기준으로 행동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킹제임스 성경의 번역은 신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문맥적으로 가장 정확한 번역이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성경적 정밀성이 반영된 결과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부활은 어떻게 기념해야 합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매 주일날마다 기념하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성경적 가르침을 따라야 됩니다. 부활의 복음의 핵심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입니다. 나 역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들로 인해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 다시 일어나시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의 첫날, 주일날 부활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한편 예수님께서 주의 첫날 일찍 일어나신 뒤 전에 친히 몸속에서 일곱 마귀를 내쫓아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맨 처음 나타나시니라. 그러셨죠? 그리고 성도들은 주의 첫날에 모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서 주의 첫날에 제자들이 빵을 떼기 위해 함께 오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에는 그들이 주의 첫날, 성도들이 주의 첫날, 주일날 모여서 헌금을 합니다. 주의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자기 일을 번창하게 해주신 대로 자기 곁에 모아두어 내가 갈 때에 모으는 일이 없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매 주일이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우리는 주일에 모일 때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음을 기념하며 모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이니 뭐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첫 번째 믿음은 매 주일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일 예배이며 부활을 기념하여 예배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부활하신 날을 기념한다면 성경적으로 이렇게 실천해야 함을 저는 믿습니다. 성경적으로 기념, 성경적으로 기념하는 다섯 가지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명칭은 부활 기념 예배입니다. 부활주일, Resurrection Sunday. 메시지는 부활 중심 복음 설교. 상징은 빈 무덤, 십자가, 그리고 주의 만찬, 빵과 잔입니다. 전도는 부활의 복음으로 전도 캠페인하는 것이고, 자녀 교육은 성경 이야기, 말씀 암송하는 것, 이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은 Easter, 또 문화적 명절 설교, 세속적 이야기, 계란토끼 부활 사탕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게임을 하는데 계란 사냥, 전통놀이 중심, 이런 것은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부활의 날 용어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Easter라는 용어를 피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데이비드 클라우드 박사 같은 분들은 근본주의자들의 입장이 그렇습니다. Easter는 아무리 복음적 내용을 담아도 이교 혼합의 상징성 때문에 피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대체 용어를 쓰자는 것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Resurrection Sunday, 부활주일, 부활하신 주의 날이라고 하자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매주일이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특별히 부활주일 기념의 날, 소위 부활절기가 없습니다. 뭐 지금도 교회마다 부활주일을 기념하는 그런 날을 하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교도의 문화적인 것은 배격을 하더라도 전도 차원에서 Easter라고 쓰는 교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교회는 바로 랭캐스터 Baptist Church입니다. 폴 채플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인데 이 교회는 Easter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정말 복음적인 근본주의 침례교회입니다. 그것을 쓰는 이유는 순전히 전도 목적입니다. 계란 같은 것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상징적인 것, 이런 것은 사용하지 않지만 Easter라는 말은 쓰고 있습니다. 전도 목적으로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교회가 있냐면은 보편적 현대교회입니다. 부활절, Easter라고도 하면서 계란도 쓰고 놀이도 혼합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순교를 상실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도표로 제가 비교해 보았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활 기념 예배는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년에 한 차례입니다. 그것은 전도 차원의 목적입니다. 그러나 부활절, 절, 절이라는 말이나 Easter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부활 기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복음 전도 기회를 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것은 이스터 에그, 계란을 사용해서 계란을 색칠하거나 숨겨두고 전도 목적으로 담아가지고 집집마다 돌리고 이런 것은 또 계란을 새 생명은, 계란은 새 생명을 상징한다고 하면서 사용하고 있지만 이것은 이방 문화에서 온 다산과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Easter bunny, 토끼는 다산의 상징인데 이것을 교회에서 부활절 문화로 사용하곤 한다는 거죠. 부활절 사탕 바구니, 달걀 토끼 모양의 젤리 등을 담아가지고 어린이들에게 선물하는 것, 상업화된 미국 문화가 그렇습니다. 포토존을 만든다거나 토끼 인형탈을 쓰는 것, 어, 부화되는 병아리 장식, 어, 그런 것들을 사용한다는 거죠. 우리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빈 무덤이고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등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매 주일마다 우리의 삶과 예배에서 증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속적 전통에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방식으로 부활을 매주일마다 기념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일어나신 날, 나 같은 자를 구원하신 놀라운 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는 주님을 높이고 두려운 마음으로 모여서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일은 우리에게 매우 소중한 날입니다. 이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날 사람들을 초청해서 우리 함께 예배에 모이도록 하십시다.